네, 오늘의 사연은 어, 결혼 칠 년 차시고 올해 나이가 마흔다섯 세이신데 시험관 시술을 하셨고 현재 일 년 정도 쉬신 상태입니다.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시려고 어, 생각 중이신데 어, 한방치료가 어떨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. 좀 안타까운 부분이 일 년 쉬시는 동안에 조금 한방치료를 충분히 받으셔서 난포 성장에 도움되는 치료가 최대한 발휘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제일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일 년 뒤라는 시간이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. 왜냐하면 여성의 나이는 서른다섯 세를 기준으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날 때마다 급격하게 난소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마흔다섯 세의 나이시면 물론 임신이 가능하시지만 사실은 확률적으로도 많이 떨어지시는 건 사실이거든요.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조금 준비를 하셔서 꼭 시험관에 성공하셨으면 좋겠고, 한의원에 가시면 현재 지금 생리는 뭐 규칙적으로 하시는데 주기가 짧아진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아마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징조라고 말씀을 아마 하실 겁니다. 어, 여성의 생리 주기가 규칙적이긴 하지만 주기가 점점 짧아진다라는 것은 난포가 충분히 클 수 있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면서, 어, 충분히 성장하지 못하고 그냥 배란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시험관을 할 때도 이런 부분도 좀 고려해서 아마 약을 쓰실 것 같고, 어쨌든 한의원에서는 난포 성장에 도움되는 치료를 해드릴 것이고, 어, 시간 늦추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에 꼭 내원하셔서 한방치료 병행하시면서 시험관 시술도 함께 꼭 받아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